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사실은 제 핸드폰이 아니라서 <laughs> 제가 어째 할 수가 없었어요. 어쨌든 지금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많이 와주셨었는데 아깝다. 좀 기다렸다가 할게요. 근데 이게 필터가 아까랑 똑같은 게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맞지? 아까랑 같은 필터. 그래? 왜 이렇게 더 뿌얘하게 보이지? 그지 않아요, 여러분? 뿌옇지 않아요? 포기네요. 왕관까지 나오는 건. 어쨌든 저희 댄서들 소개할게요. 어색하다. <laughs> 왜 이래?
이제 서, 이제 서, 이제 서, 이제 서.
이게 뭐야? <laughs> 오케이. 아, 이거 좀 힘들어요, 여러분. 이거 좀 이상해. 아, 그냥 춤출 때 다시 할걸. 그죠? 어쨌든 좀 이상하더라도 좀 힘들더라도 여러분 얼굴이 안 나와요.
얘들아, 숙여.
아니면 언니가 들어줄래요? 그냥? 이렇게?
앉아요?
아니. 돌려서 언니가 볼 수 있게끔.
앞에 앉아, 앞에 앉아.
돌리는 거 잘
너가 댓글을 보고 돌려.
응.
돌리나?
<laughs> 진아 언니 출동했다. 자, 드디어. 그래, 역시 진아 언니예요. 박수. 화이팅! 여기 뮤징 키키키. 좀 더 가까이요래요. 이게 뭐야, 키키키. 그니까요, 이게 뭘까요?
그러게.
갑자기 하자고 했는데 <laughs> 카메라 바뀌고 속상하네. 지금 우리 한 어느 정도 왔을 때 할까?
지금 몇 분이셔?
지금이
지금 3396분.
몇 명이 부장님.
몇 천 괜찮을까요? 아, 5천?
5천?
단장님이 정해주세요.
5천?
마음 같아서는 만 하고 싶은데.
만 같으신 만. 오케이.
자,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전 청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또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성훈입니다.
<laughs>
<laughs> 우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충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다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라씨입니다.
우와! 진짜 우와! 사라씨, 이번 활동 때 못 봐서 아쉽다고 하는 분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려요.
진짜요. 여러분들 저 오늘 너무 아쉬운데요.
와, 역시 유튜버는 달라.
여러분들, 다시 컷.
생방송이에요, 사라씨.
너무
이거 컷이 없어.
어떡해.
역시 프로 유튜버.
너무 보고 싶은데, 또 봬요. 안녕.
성훈이 형 멋져요.
오늘 부장님이죠, 부장님.
회식하러 온 것 같아. 사라님, 사라씨 유튜브 잘 보고 있대요. 사라씨 유튜브 구독자 1000명 축하해요.
저 2000명 됐어요.
진짜? 진짜.
와.
빠르다.
박수, 박수. 감기 빨리 나으네요.
오케이. Thank you.
지금 나았지 않았어?
지금 목이 지금 조금 조금 갈긴 한데 괜찮아요.
많이 그때 엄청 무기력했어요.
네, 많이 괜찮았어요.
언제지? 아이돌 라디오 엄청 아팠어.
네, 그때 정말, 네, 좀 시름시름 앓았던 기억이.
그리고 유리 씨 소개 부탁드려요. 이번 활동 같이 처음 했잖아요, 저랑.
네. 일단 노래가 너무 좋고, 안무도 너무 좋고, 언니도 너무 좋고.
네. 네?
<laughs> 그래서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우리 유리도 새로운 발라당이에요. 엄청 웃겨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곧 얼마 안 남았어요.
잠시만요, 지금이
4231분.
몇 명?
또 뭐가 있지? 얘기 좀 해봐요, 남자분들.
그 남자분들 인기가 굉장하시던데.
맞아요. 인기가 많아요.
네.
형들이 많은 거야, 형들이.
왜?
근데 여러분 이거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요?
저희 별하랑이라서.
네.
네.
저희 별하랑이라서
이거 뭐예요?
아,
넥타이예요?
네.
또
대왕 넥타이.
대왕 넥타이야? 넌 뭐야?
그냥 타잔.
타잔. 그냥 타잔.
그냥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이쁘게.
이쁘게? 그냥 이쁘게?
약간 좀 패셔니스트하게.
현대사회.
현대사회를 제가 좀 이렇게
표현을
네네.
현대사회를 표현했다고?
네네네.
이거는?
저는 이제 리본을 약간 좀 포인트로 해가지고 살짝 이제 좀 약간 세련된 느낌으로.
진짜 접어야겠다. 사라 씨 접자.
다시 컷.
아, 잠깐, 잠깐, 잠깐.
편집을 너무 잘해.
다시 컷. 다시 설명 다시 해주세요.
아, 네. 이건 원래 <laughs> 아, 네. 이거 아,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빠른 다음.
아, 저는 그냥 리본입니다. 대왕 리본.
아, 오케이.
From 사라.
사라 씨가 만들어줬어.
하이 패션 같아요.
오늘 청하 씨는 혹시 어떤 컨셉으로?
저는 오늘
공주가 아닌가.
아, 네, 그러니까 뭔가 그런 왕관도 쓰고 이거를 입고 팬사인회 때 해달라고 해주신 분이 또 계시기도 하고.
아, 공주 옆에 있으면 안 돼.
맞아. 야야야야. 맞아. 야, 공주님 옆에 있지 마. 다들.
네. 그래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어! 거의 5,000이에요, 여러분.
어떡해.
왕따 각이래. 나 왕따 됐대.
아니야. 그게 아니라 공주님 옆에 있으면 우리가 또 그렇게 보이니까 또 그렇게.
아니야.
알았어.
70명 남으셨어.
오.
와. 우리 이제 곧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 잘할 수 있어요?
네!
우와.
파이팅.
아, 저희 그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무대 올라가기 전에 항상 하는 화이팅. 예전에 Why Don't You Know 때는 Why Don't You Know 그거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Love You 때 뭐였는지 보여드리자 먼저.
아.
아!
빠져.
네, 빠져 있다가 시작. 아!
하이!
네.
어이.
하이!
아, 이렇게, 아, 멤버가 이렇게밖에 없었구나. 미안해, 나 기다리고 있었어. 아, 네, 지금 다시.
자, 말씀하신 순간 진짜 5,000명이 넘으셨어요.
아! 네, 그럼 이거 보여드리고.
파이팅 하시고.
네, 파이팅 하고 바로 할게요. 자, 시작. 아!
하이!
아이.
어이.
아닌데?
아이. 아이.
아, 지금 뭐예요?
혹시 지금 처음 하시는 거 아니죠?
Love you예요? 이거 Love You.
지금 근데 어떤 화이팅법을 혹시 하시는 건지. 아, Love You야?
Love You 때 한 번 버전 보여드릴게요.
순서대로 갈게요.
오케이, 시작.
아이.
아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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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ove you! 하고 이렇게 알아서 각자 각자 위치로 가는 건데
가요, 가요, 가요.
12시, 12시.
이번에 언니가 항상 만들어요, 그거를.
근데 왜 다 또또씨 왜 응원해?
단장님이거든요.
단장님이거든요.
아.
전단장님.
네.
발라당 단장님이어서.
자꾸 이런 것만 자꾸 생각나네요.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처음에 이거 처음에
처음에 주먹이 있는 거야.
아, 처음에 이거야? 아, 이거 주먹이야?
주먹.
시작.
12시.
12시.
저 왜 잘하죠?
네, 그러면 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천 들어, 천 들어.
아, 이불 덮어주세요.
이불 덮어줘. 알잖아?
자,
잘 자요.
이거 진아 씨 혹시 여보
언니 좀
어디가 센터죠? 저거요? 알겠습니다.
저거 센터.
화이팅, 화이팅. 노래 틀어주시나요? 이거 찢어지지 않겠지?
찢어지면 어떡해?
아, 이거 좀 살살 살살 찢어지면
아.
자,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네, 저 기분으로 가셔서.
예.
Yeah, 내가 말을 놓는 것도 like 너의 작은 말투도 나쁘지 않은 걸. Boy, you know, no, no, no. 말없이 손을 잡고 조금은 놀래도 싫지가 않은 걸. You know, boy. 물결처럼 파랗던 하늘은 벌써 까맣고 감정은 더 깊어져. Yeah, I gotta tell you this. 우리들만 느껴지는 이상한 느낌. 나도 너무 좋아, but it's too late. 아쉬워 벌써 12시. 어떻게 벌써 12시래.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우리 맞춰 슬슬 속삭이고 싶어. 솔직히 우리들 맘이 같은 걸, 같은 생각인 걸 알고 있는데 더 이상은 솔직할 수 없는 걸. 어쩜 우리 닮은 것도 많아. 취향, 취미, 먹을 때도 말야. You're reading my heart. 좀 더 일찍 알았다면 어땠을까 생각하게 돼. Yeah. 별들은 더 빛나고 시간은 점점 지나고 감정은 또 짙어져. Yeah. I gotta tell 너에게만 느껴지는 포근한 느낌. 나도 너무 좋아 but it's too late. 아쉬워 벌써 12시. 어떡해 벌써 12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음악에 맞춰 사랑을 속삭이고 싶어. 솔직히 우리들 마음이 같은 걸, 같은 생각인 걸 알고 있는데 더 이상은 솔직할 수 없는 걸. 구석에 남은 구석에 조그만 금 붙잡고 있는 걸. Baby, don't wanna be alone. 늦으면 더 늦으니까 어쩌면 다 놓아버릴지 몰라. I'm really trying to make you see. 아쉬워 벌써 12시. 어떡해 벌써 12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청하의 벌써 12시 1위 공약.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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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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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웃겨. <laughs> 뭐. 아, 이거, 아이고. 여러분, 제 인터뷰 좀 할게요.
얼른 갑시다.
찍어주세요.
최윤 씨가 너무 창피하다.
네. 와, 여러분, 언제 준비했어요? 잠깐만.
내가 일부러 그랬던 거 아니고.
네.
미안해요.
자, 댓글 혹시 읽을 수 없을까요? 우리 인터뷰 진행 한 번만 하겠습니다.
어휴.
자, 단장님부터, 우리 또또 단장님부터 인터뷰할게요.
청하 씨가 괜찮아요? 왜 처음 밟은 것 같은데.
어디요?
왜 이렇게 해가지고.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여러분, 저 진짜 괜찮아요.
오케이.
제가 이거 떨어질까봐 조금 이런 부분은 살살하긴 했지만 인터뷰 진행할게요.
네, 선생님.
자, 처음에 제가 당황했던 이거 딱딱.
아, 네, 거기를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너무 따라오시더라고요.
네.
박수?
네, 박수.
박수를 저희 또 해봤어요.
알겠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무슨 의상이 있었죠?
그리고 그래.
아, 그리고 처음에 안 했어. 왜 안 했어?
아, 저희 알려드릴게요 이제.
거의 뭐냐면 이제 자세히 보여주자면
알려줘 빨리.
아니, 또 해야겠네. 아니. 천 안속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천 안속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첫 안속 상황입니다, 여러분.
자, 올라왔어요.
올라왔어.
스물스물 이제 자, 가사가 이제 노래가 시작되면 원래 저희가 올라오는 타이밍에서 파라
스물스물. 그래, 물감처럼
파라코.
그냥 한 거예요, 그냥.
그냥 한 거예요, 그냥 뭐 별 의미 없어.
네. 의미 없어요.
진짜 의미 없어.
알겠어요? 물감처럼 파랗고 하늘은 벌써 까맣고.
감정 감정. 예, 다시 갔어요.
이때 하기로 했어.
예.
다시. 아, 나만 몰랐네. 저 혼자 진지했어요?
그리고
<laughs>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대왕총이 있었는데
아니, 난 아까 언니들이 살짝 바꾸는 것 같길래 나는 아, 요쯤에서 바꾸겠지 했는데 안 바꾸고, 아, 내가 아까 진지하게 해서 진지하게 하자고 해서 진지하게 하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다들
대왕총은 이 충환 씨 아이디어인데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디렉터 차충환입니다.
총을 그 대왕 대포를 어떻게 더 멋있게 만들까를 연구하고 있더라고요.
혜진 씨
아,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자, 언제 이거
너무
너무 카메라
하셨어요?
너무 등지고 하시는데.
등지지 마시고.
죄송해요. 언제 그러셨어요? 언제 만들었어요, 이거를?
한 2분 됐습니다.
오! 즉석에서?
네.
와, 감사합니다. 우선 총 잘 맞았고요.
네.
<laughs> 너무 웃겨서 숨 넘어갈 뻔했습니다. 우리 발라당 분들도 넘어갈 뻔했을 거예요. 그죠?
너무 웃겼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이거 프로 방송인 권또또래 언니. 어쩜 좋아.
어떡해 진짜.
충환아래. 충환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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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키키키.
친구다, 친구다, 갔다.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원래 우리 팬분들은 이렇게 친근하게 잘 다가와 주세요. 충환님 앞머리 최고예요.
잘 놔주세요.
방송인 다 됐어. 킥. 항상 성공하는 몰래카메라. 엠카 때 총 쏜 것도, 엠카 때도 총 쐈어?
맞아. 근데 항상 몰라.
네, 항상 모르시더라고요.
모르더라고.
진짜 엠카 때 총 쐈어?
아니 그거 1위 했을 때 앵콜 때.
1위.
그니까.
우리가 다 이러고 있었는데 자꾸 모르더라고.
혼자서.
<laughs>
진짜? 왜 나 기억이 안 나지?
그래서 또 한 거야 오늘.
아, 진짜로?
네.
아, 예전에 뱅뱅 때도 행사할 때도
아, 이렇게 했죠, 저희가 이렇게.
맞아.
근데 저만 몰랐대요.
맞아.
아, 언니! 또또님 벌써 12시 커버 듣고 싶어요, 래.
우와.
피해주자, 피해주자.
한번 해주자. 시작.
아, 어떡해.
내 맞춰
사랑을 속삭이고 싶어.
<laughs> 또 뭐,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laughs> 재밌으니까요. 계속 요청해주세요. 해드립니다. 해주실 거죠?
네.
네, 선생님.
엄청 느끼하대.
저 그런 말 많이 들어요. <laughs>
그런 말 많이 듣는데요.
너무 담백하신데.
키키키키키키키. 또또님 잘 부르시는데요?
진짜요?
네.
그런 말도 처음 듣는데. <laughs>
언니 원래 마이크 필요 없거든요.
마이크가
류찡 안무 따셔야죠.
아이고.
아이고야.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까 또 이렇게 또 같이 연습했는데.
에이, 비밀!
사라님도 커버해주세요.
자, 갑니다.
시작.
불러주세요.
네. 음악에 맞춰. 나나나나.
아, 가사 모르지 너. 우리 맨날 가사 바꿔 불러 맨날. 몰라.
12시 낸데 12시 가.
12시간.
아야. 속삭이.
속삭이? 속삭이.
저 어느 팀 오셨죠 지금?
속삭이고 있어.
나나나나나는 걸.
아, 마지막.
아, 숨소리, 숨소리.
네, 또 제가 또 청하 씨한테 또 배웠거든요. 조금.
오케이.
네,
어딜 배우신 거죠?
끝맺음을 살짝.
끝맺음을 배웠대요. 남자 댄서분들도 노래해달래요. 자신 있는 사람.
장현이가 진짜 잘하네요.
장현이가 또 저희 전설입니다.
장현이 진짜 장현아, 장현아 보여줘.
장현이가 진짜
아니, 아까도 마이크
장현이가 최대의 고민이 일단 팔로우 수가 안 된다는 거.
근데 요즘 많이 늘었어.
1000명 넘었어요.
축하해! 자, 해줘, 빨리.
네?
시작! 음악에
맞춰
랩 아니에요?
싶어.
지금까지 장현이었습니다.
이제 안녕.
충환이 한번 해달래요.
예.
자, 갑시다, 갑시다.
시작! 음악에
아, 진짜 이런 거 멍석 깔아주면 못하거든요.
아, 진짜 그럼 다시 안 깔아줄게. 그럼 갑자기 너가 하고 싶을 때 해, 알겠지?
너 아무 파트나?
아무 파트나. 까르고 까르고야? 듯이 이것도 괜찮아.
근데 여기서 조금.
아, 네, 제가
우리, 왜 이렇게 우리 구석을 좋아해?
부끄러워가지고.
음악에
하트 90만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90만 넘었대요.
와.
보여주십니다.
자, 여러분, 이 영상 있잖아요. 또 이제 우리 갓 PD님께서 <laughs> 재밌게 또 편집해서 올려주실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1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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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와! 우리 다 같이 받은 거예요, 그죠? 여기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민망하니까 0.1초 비춰드려.
살짝.
하나, 둘, 셋.
1, 2, 3. 오케이.
아니, 아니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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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시작. 띵! 오케이.
1위다 1위.
세린 언니 사랑해요래.
야, 세린아, 너 팬 생겼어.
세린 언니 사랑해요래.
대박.
아.
너무 갑분싸.
<laughs> 여기가 일부러 여러분 더 멋있게 보여드리려고 빌렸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여러분, 자, 아직 1위 공약이 조금 하나 더 남아있죠. 제 이제 공주공주한 옷이랑 우리 류찡 언니가 공약을 건 게 있었는데 그거를 잠깐 스포해드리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발라당 일로 와보세요.
네.
자, 인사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 발라당까지 너무너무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발라당과 청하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0.1초 언니가 지나가는 거야.
감사합니다.
시작. 하나, 아쉬워 벌써 12시. 안녕.